최근 문제가 제기된 정율성 홍범도 논란을 보면서 일부 한국인들이 공산주의 친화적 사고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집단이 아닌가 하는 의구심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 학자나 언론, 정치인과 광주와 호남 지역 공직자들의 주장과는 달리 정율성이 구체적으로 어떤 항일 독립운동을 했는지를 입증하는 근거나 자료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 좌익 친공 인사들이 주축이 되어 정율성을 항일 독립운동가로 만들기 위해 노력했으나 실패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간절한 바람에도 불구하고 2018년 4월 24일 열린 독립유공자 공적심사위원회는 장시간 회의 끝에 정율성이 독립운동을 했다고 인정할 만한 자료가 분명치 않으며 해방 후 반대한민국 활동을 한 것이 구체적으로 드러나 독립유공자의 서훈이 부적절하다면서 기각했습니다. 독립운동은커녕 그는 소련 공산당의 지원을 받아 북한 공산정권 수립에 참여했고 북한군 장교로서 6.25 남침에 앞장섰으며 중국 국적을 취득하여 중공군 장교로 한국전에 불법 개입하여 국군과 유엔군을 공격했던 사람입니다. 대한민국을 침략하여 적화에 앞장선 인물에게 가짜 독립운동가 월계관을 씌워 정율성로를 조성하고 그곳에 침략자의 흉상을 세우고 그를 기리는 동요제를 실시하고 기념사업과 시설물 건설에 117억 원의 국민혈세를 투입하는 것이 정상국가의 공직자들이 해야 할 일일까요? 홍범도 또한 심각한 문제적 인물입니다. 그는 평양감영 나팔수로 입대하여 군 복무 중 상관을 구타하고 탈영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후 그는 신분을 숨기고 황해도 종이 제조소에서 일하던 중 다시 주인을 구타하고 도주하여 금강산 신계사에 머리를 깎고 입산했습니다. 절에서 만난 비구니와 정분을 통해 임신시켜 함경도로 도주하여 포수로 생계를 이어갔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더욱이 그는 공산주의 사상에 물들어 자유시 참변 당시 우리 항일 무장 독립군을 몰살시키는 소비에트 적군 편에 가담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일부 국수주의 사학자들은 그가 독립군 몰살에 가담하지 않았다고 주장하기도 하지만 홍범도가 고려혁명군 대대장으로 임명되어 소비에트 적군 제5군 산하로 예속된 사실, 그리고 1922년 2월 모스크바에서 레닌으로부터 혁명정권에 협조한 감사의 표시로 금화 100루블, 군복 한 벌, 홍범도 이름이 새겨진 권총을 선물받은 사실 등을 토대로 보면 그가 우리 무장 독립군을 몰살하는 편에 가담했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역사적 사실로 여겨집니다. 홍범도는 이후 소련 공산당 당원이 되어 연해주에서 농사를 짓다가 중앙아시아로 강제 이주하였으며 그곳에서 카자흐스탄에서 사망했습니다. 그의 행적은 상관 구타와 탈영, 우리 독립군을 몰살하는 편에 가담했다는 사실 등으로 인해 논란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육군사관학교에서는 홍범도를 청렴결백과 애국심의 표상으로 보기 어렵다고 여긴 것입니다. 그러나 문재인 정부는 불합리하게 부풀려진 봉오동 청산리 전투 참여 등을 이유로 홍범도에게 건국훈장 최고 등급인 대한민국장을 수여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러한 결정은 많은 비판을 받았으며 많은 사람들이 그의 인물성과 역사적 위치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정율성과 홍범도의 공통점은 두 사람 모두 공산주의자이며 외국 국적을 취득하여 외국인으로 귀화한 사람이라는 점입니다. 정율성은 중국 공산당과 북한 노동당 당원이 되어 중국 국적을 취득하고 홍범도는 소련 공산당 당원이 되어 소련 국적을 취득했습니다. 두 사람은 각자의 이념과 사상에 충실했으며 태어난 조국을 떠나 새로운 국적을 선택하고 그 나라에 충성을 바친 것입니다. 일부 사회에서는 공산주의자라도 독립운동에 참여했다면 독립운동가로서 예우되어야 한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그러나 정율성의 활동 내역을 정밀하게 추적해보면 독립과 관련된 투쟁 경력은 찾아볼 수 없으며 오히려 해방 이후부터 일관되게 대한민국의 주요 적들과 협력하여 대한민국 말살에 앞장선 사실이 발견되었습니다. 이러한 인물을 기리기 위해 국민의 세금을 투입하는 행위는 명백한 이적 행위입니다. 홍범도가 우리 독립군을 몰살시키는 편에 가담했고 그에 대한 공로로 레닌으로부터 선물을 받은 사실이 밝혀진 이상 현재의 건국훈장 최고 등급인 대한민국장 수훈자로서의 예우와 해군 잠수함인 홍범도함의 명칭은 박탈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한국 독립운동사에 대한 역사적 사실을 국민들이 정확하게 알고 있었다면 문재인 정부를 비롯한 역대 정부가 독립운동을 부풀리고 날조하며 거짓 정보를 널리 퍼뜨리는 일이 가능했을까요? 국민들이 이를 알지 못하고 관심도 갖지 않는 상태였기 때문에 좌익 정부는 이러한 가짜 역사를 근거로 혈세를 낭비했습니다. 이 영상은 대한민국 독립운동의 정신을 비하하거나 그들의 노고와 희생을 무시하는 의도가 아닙니다. 다만 우리는 을사오적으로 알려진 인물들이 고종이 몸이 아프다는 핑계로 권한과 도장을 넘겨 나라를 팔아먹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는 주장과 비슷한 논리입니다. 독립운동의 숭고한 희생 아래 현재의 대한민국이 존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독립운동가들이 원했던 나라는 조선이었고 현재의 대한민국과는 다른 개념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미국의 원자폭탄과 6.25 전쟁에서 희생된 대한민국 군인 및 미군의 헌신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를 위해 많은 국민들이 목숨을 바쳤으며 그들의 흘린 피와 희생 속에서 지금의 대한민국이 탄생하였습니다. 역사를 바르게 전달하는 역사학자들의 증가를 기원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